걸어서 시계 속으로 쌍마린남을 만나다. 오늘 가져온 보관함 개수만 봐도 일단 시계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쵸.
어떤 시계를 좋은 시계라고 생각하고 구매하시는지, collecting 하시는 기준이 뭔지 이런 거 궁금해요.
제 컬렉션이 대부분 스포츠워치나 다이버 워치로 구성돼 있잖아요. 저는 이제 가죽줄을 체결해야 잘 어울리는 시계를 되게 안 좋아한단 말이에요. rubber strap이나 bracelet이 잘 어울리는 시계들만 구매한다는 기조로 가고 있어요. 그리고 컬렉션에서 메인이 되는 시계들만큼은 노력이 들어간 시계 아니면 정성이 들어간 시계를 사고 싶더라고요. 안녕.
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다섯 살이고요. 대학교 다니고 있습니다. 백수예요.
쌍마린이죠?
예, 예.
브레게 구형 마린을 두 개 갖고 계신데 심지어 여기다가 하나 더 있잖아요.
예.
이분이 지금 미국에 금통 마린까지 하나 더 갖고 계셔가지고 사실상 삼마린을 가지고 계세요. 두 개, 세 개 이렇게까지 가지고 있는 거면은 마린에 애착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어쩌다가 마린을 이렇게까지 좋아하게 됐어요.
고등학생 때 이제 온리뷰를 봤었는데 딱 제가 알기로 정확히 이 모델이거든요.
네.
레퍼런스까지 똑같거든요. 레퍼런스 시리얼까지 똑같거든요.
음, 올리뷰 때 나왔던 그 대학생분이 들고 있던 마린 있죠. 청마린.
네, 그게 돌다가 저한테 온 거거든요.
네, 이게 이거다.
이거 보고 아, 저 시계는 나중에 꼭 사야겠다 생각했었는데 사람들은 이제 같은 시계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상 색도 다르고 광기 같긴 한데 얘는 데이트 창이 흰색이고 얘는 검은색에 흰 바탕이잖아요.
네. 맞아, 맞아, 맞아. 그런 차이가 있죠.
얘 같은 경우는 좀 드레시하게 차는 경우에 차고 이제 청마린의 경우는 많이 캐주얼하게 찰 때 차고 있어요.
음, 스포티하죠.
네, 그래서 지금은 둘 다 결국엔 드레스랑 캐주얼을 담당해서 산 건데,
구형 마린이 진짜 괜찮은 시계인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아요.
요즘에 솔직히 말해서 이거 비싸지긴 했어. 요즘 시세가 오르긴 했는데 그래봤자 지금 인제니어 <laughs> 가격 아닙니까?
맞아요, 맞아요. 이거 중고로 한 천오백? 천육백이면 아무리 비싸도 사니까 시계 완성도 자체도 조금 더 높다고 생각해서 저는 그 얘가 무브먼트가 진짜 괜찮거든요. 그 로터가 진짜 예쁜데 이거 보면 이런 식으로 회오리 모양?
아,
뭐 진짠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사람이 손으로 깎았다고 하니까 그런 점에서 완전 공산품 느낌도 아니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브레게란 브랜드를 굉장히 좋아하고 저도 지금 브레게 시계를 차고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이 대륙의 위상이 느껴지는데요.
예, 비록 중국에서 만들긴 했지만 같은 브랜드라는 게 좀 느껴지지 않나요?
제품이잖아요.
딱 디자인적으로.
그죠? 셋 다 기요셰 있고 로만 뉴머럴에.
예. 그러니까 사실 요즘 사람들이 젠타 열풍이라 하잖아요.
그쵸.
근데 그게 저는 크게 보면은 럭셔리 스포츠 스틸 워치의 유행이다 이렇게 보거든요.
예.
근데 그렇게 봤을 때 사실 마린은 젠타와는 상관이 없는 건데 앞에 럭셔리가 붙으려면은 사실 브레게 마린 정도는 그럴 때는 이렇게 구형 명작에 눈을 돌려보는 것도 진짜 좋지 않나.
그쵸. 구형 명작이 좀 괜찮은 시계들이 많거든요.
근데 주변에서 무슨 똑같은 시계를 색깔별로 두 개, 세 개 이렇게 사냐 이런 말 많이 듣지 않아요? 그런 질문은 어떻게 견뎌냅니까?
그 보면 서브마리너 좀 광적으로 색깔이나 소재별로 모으는 사람도 있잖아요.
네.
아, 그런 느낌으로 그냥 모으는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음, 내 맘이다. 내 맘이다.
그죠?
알겠습니다. 저 이따가 하나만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갈 때 슬쩍 들고 가세요.
네, 제 브레게 놓고 갈게요. 이거 놓고 갈게요.
그죠? 대륙의 위상이 느껴지는.
드레스 워치 하나 있으셔야죠. 그 다음에 이건 진짜 젠타 워치죠.
그쵸, 이제 젠타가 좀 유작으로 남긴 시계 같은 느낌이죠. 에이피 보면은 이렇게 wrist roll이라고 해가지고 손목을 돌리잖아요.
손목을 돌리죠.
근데 얘도 그때 좀 비슷한 뽕맛이 나서 면면이 좀 깎은 것도 있고, 전 좀 정성이 들어간 시계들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도 케이스 가공이 그렇게 쉬운 편은 아니라 만족하면서 차고 있고.
다이얼이 참 예쁜 것 같아요. 다이얼 컬러가 표현된 게.
맞아요. 그리고 사이즈도 좀 작고, 그러니까 적당히 크면서도 이제 이 정도 다이얼 질감 있는 시계 없으니까 만족하면서 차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 wrist roll이라는 게 그 단면에 빛 반사하거든요. 그래서 링크가 주르륵 있으면 뭐 빛나는 겁니다.
그죠? 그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잖아요.
네.
그쵸? 일단 뭐 브랜드도 불가리니까 브랜드도 나쁘지 않잖아요, 솔직히.
네. 그러니까 저도 이 시계 정말 괜찮다고 생각한 게 뭐 마린도 그렇고 이 시계도 그렇고 요즘 이런 디자인의 시계들이 인기가 굉장히 많잖아요.
제가 이거 살 때 사백삼십만 원에 샀는데 지금은 그 가격에 못 구해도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시계가 잘 없죠, 솔직히.
네. 문워치네요. 어? 이거 구형 아니에요?
맞아요. 이제 구형인데
<laughs> 사실 알고 있었는데 연기한 거예요.
신형인 척 하고 싶어서 뒤에 삼팔육일 bracelet만 사서 끼웠습니다.
음.
어차피 문, 아,
bracelet 좀 보여줄래요? 버클? 네, 신형 bracelet이네.
네, 그쵸. 어차피 운모는 보면은 바뀐 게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
진짜 신형하고 구형하고 차이를 굳이 찾으라면은 가까이서 봤을 때 스텝 다이얼 조금 보이는 거 말고는
이제 이 시계에 사게 된 계기는 해외 포럼들 보면은 이제 양덕들이 문워치 문워치 하면서 이 시계를 극찬을 하는데, 처음에 봤을 때 되게 밋밋하고 핸즈도 다 흰색이라 장난감 같았는데, 아 뭐가 그렇게 열광할 정도로 좋은가 해서 샀는데 솔직히 아직도 잘 모르겠지만 예, 항상 좀 보관함 지키는 마스코트 느낌으로 그냥 두고 있습니다.
아직도 모르겠어요. 네. 음. 아, 그러니까 왜 이 시계가 좋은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그냥 문워치니까 가지고 있다.
그죠? 제가 미국에서 태어났었는데 달 착륙이 미국이랑 좀 연관된 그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 애국하는 느낌으로.
맞죠, 맞죠. 애국? 미국? 애국? <laughs> 한국은 다른 나라?
아 한국도 한국도 아끼고 좋죠.
네.
애국하죠. 어찌됐든 그래서 그냥 그런 거 기리는 겸 겸사겸사 들고 있습니다.
그런 게 있어. 그 벤 클라이머가 사람들 자존심 건드는 얘기를 했단 말이야. 시계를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적어도 문워치를 한 번쯤 소장은 해봤거나 아니면은 소장하고 있다. 막 이런 말 한 거 그래 들어봤죠.
들어봤죠?
그래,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안 가지고 있기 좀 뭐한데 매력을 잘 모르겠어도.
가족샷 찍을 때, 컬렉션샷 찍을 때 아 문워치가 없으면 허전하다.
네. <laughs>
근데 문워치가 있으면 딱 중심을 잡아주는 느낌이다.
네. 다음 파네라이죠.
될까요? 그죠? 이건 이제 라디오미르인데
사십이 밀리미터 라디오미르.
얘가 괜찮은 게 두께가 얇아가지고 제 라인업에 사실상 드레스 워치가 없거든요. 두께가 진짜 얇아요. 십이 밀리미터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얘가 보면 피아제 무브먼트를 쓰거든요. 사실상 파네라이가 무브먼트 관련해서 얘기가 많잖아요.
가격 대비 너무 성의가 없다.
그죠? 그래서 오히려 In-house가 아닌 게 낫다. 오히려 피아제 무브를 에보슈 느낌으로 가져와서 써서 좀 얇게 뽑을 수도 있고 무브먼트 코스메틱도 살짝 다르고 구조도 달라서 좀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샀었어요. 보면은 시계가 좀 유광 finishing 위주로 돼 있어가지고 드레스 워치 느낌으로도 찰 수 있고 러버이기 때문에 뭘 할 때든지 편하게 범용성 있게 찰 수 있어서, 그리고 얘가 별명이 듀엣 킬러일 정도로.
음. 듀에라는 게 결국 파네라이에서 좀 dressy하게 나온 라인이죠.
그죠.
남녀 공용 같은 느낌으로
얘는 wire lug가 아니라서 오히려 dressy한 느낌으로 살짝 찰 수 있는?
좀 더 세련되게.
네, 그죠.
이거는 딱 워치를 보자마자 컨셉이 눈에 보이네요.
복각 다이버 세 개를 모았었는데 레다도 그렇고 오리스 육십오도 그렇고 첫 번째 구매가 아니란 말이에요.
중고 거래를 했다.
네, 그죠.
네. 안 된다면 얼마에? 캡틴 쿡 얼마에 구매하셨어요?
캡틴 쿡을 구십만 원 정도 줬는데
하고 요거, 요거 얼마에 구매하셨죠?
가운데 거요.
네.
가운데 거 이제 육십만 원 줬는데 살 때 그 군인 아저씨께서 나오셨거든요.
네.
그래서 저보고 아, 시계 좀 차봤냐.
네.
근데 아저씨께서 이게 퀵셋 데이트인 줄 아셨는데 아니라서 살짝 당황하시면서 원래 육십오였는데 오만 원 빼주셨습니다.
음. 아, 잘 됐네요.
그니까요.
사실 이런 식의 어느 정도 가격을 줘야 살 수 있나라고 보통 여쭤봤을 때 한 적어도 백만 원 중반은 생각하실 것 같아요, 보통.
그죠. 그쵸.
근데 사실은 육십만 원에 구매를 하셨다는 거.
이게 디테일이 있으니까.
저도 이제 중고 알뜰남이거든요. 알뜰하게 중고로 시계를 잘 구매하는데 구십만 원이면 발틱 아쿠아스카프를 못 사요.
그쵸. 성골로는 못 사죠.
네.
예산에 제약이 있으니까 사실상 중고에 너무 큰 거부감만 없으시다면 중고로 시계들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하죠.
네. 음.
이제 딱 사고 매장에서 나오는 순간 사실상 공중에 백만 원 뿌렸다 생각하면 되는데 <laughs> 그런 거 생각하면 상태 좋은 중고 싸게 구하는 게 정신 건강에 이롭습니다.
<laughs> 뭐 예물시계 이런 거면은 어쩔 수 없는 건데, 보통 내 기분을 위해서 시계값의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쓰는 거니까 신품을 사게 되면 그래서 중고거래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하다.
아, 그죠. 그죠. 그리고 뭐 매장 가서 사도 별거 없어요.
네.
뭐 탄산수 하나 더 챙겨주는데 구십만 원짜리 탄산수 드실 수 없잖아요.
레전드 다이버는 어떤 부분을 좋아하세요?
어, 사실
이번에 삼십구 밀리미터가 non-date로 나오잖아요.
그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는 괜찮습니다. 왜냐면 이걸 백이십만 원에 샀는데 신형 한 사오백에 나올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음, 삼백만 원 넘겠죠, 무조건.
그죠?
네.
근데 이제 그렇게 나오면 그 붓을 포함해서 한 사백 언저리일 텐데 그거 할인 받아서 사도 삼백이거든요.
네.
얘는 백이십입니다.
<laughs> 뭐 사실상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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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매한 가격 다 합쳐도 삼백 될까 말까 하네요.
그죠? 그래서 중고 거래 강추드린다. 그리고
여러분 중고거래 하세요. 저도 이번에 놀란 게 <laughs> 레전드 다이버 삼십육 밀리미터 있잖아요.
예,
그거 신품 가격 보니까 삼백 몇십만 원 하던데. 그냥 기분 좋게 시계 하나 사가지고 오래 찰 거다 뭐 이런 거면 모르겠는데, 시계 생활을 하겠다고 하면은, 아, 이게 근데 진짜 중고에 대한 그 선입견이 안 깨져.
그쵸. 영상까지 찾아보실 정도면 이미 어느 정도 중증이신 건데 그 정도면 또 마인드를 좀 바꾸면 나쁘지 않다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네. 똑같은 물건인데 이거 신품 하나를 받을 것이냐, 얘와 얘와 얘까지.
그쵸.
그리고 얘는 진짜 bracelet이 한번 보여주실래요? 너무 잘 만들어가지고 일단 쌀알 bracelet 편한 것도 편한 건데 버클까지 진짜 괜찮게 나왔고. 캡틴 쿡은 어쩌다 사게 되셨어요?
헐크, 그러니까 서브마리너 그린이 중고로 한 이천오백 하잖아요.
네.
스틸 서브마리너에 그 돈을 쓰긴 싫다 해서 좀 저렴한 대체제 느낌으로
음. 근데 캡틴 쿡을 너무 서브마리너 그린의 대안으로만 소개하면은 캡틴 쿡 유저분들이 너무 슬퍼할 것 같은데 캡틴 쿡만의 장점이라면 또 뭐가 있을까요?
빈티지한 스타일의 대부분의 다이버 워치들이 어느 정도 서브마리너 양식을 따라가는데 얘는 좀 얘만의 느낌이 있고 핸즈나 이런 구성이나 글라스 구조 때문에 빈티지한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라도 뭐 네이밍에도 좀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이 있고 다 좀 한국적이니까 라도라고 보면은 예, 그쵸 그쵸.
그죠. 맞아요. 라도, 미도 다 비슷한 맥락이죠.
그런 것만 조금 깨고 보시면은 정말 괜찮다. 심지어 중고로 구매하면은 발틱 아쿠아스카프보다 저렴하다.
그러니까요. 괜찮은 가격대에 괜찮은 시계 산다 생각하고 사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아, 팝하다. <laughs>
요새 핫한 그 터콰이즈 롤렉스 이런 색감이 좀 빛바랜 색감이잖아요. 그래서 이 시계가 빈티지 복각 시계니까 그 맥락에도 잘 맞고, 이 시계 같은 경우에는 베리에이션이 좀 두 개, 세 개잖아요.
음.
이런 식으로 완전 빈티지하게 십이, 삼육구 다 나오는 디자인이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오리지널 디자인에서 좀 영감을 받은 게 훨씬 매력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전 육십오 진짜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요즘 다이버들 보면 다 두껍잖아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게 성능 좋고 두껍고 뭐 이런 게 아니잖아. 얇고 편하고 다이버의 외형은 가지고 있되 그 정도면 되는 거지.
글라스 제외하고 보면 한 십이 밀리미터 정도 될 텐데 복각 다이버 특징이 미드 케이스를 좀 얇게 깎잖아요. 좀 샤프하게 빈티지 다이버 스타일을 살려서.
그거에 비해서 얘는 좀 많이 결이 다른 다이버잖아요. 그죠?
그죠.
신형이죠? 킹터틀?
확실히 옛날 터틀에 비해서 세라믹 베젤도 적용돼서 느낌도 다르고 좀 매니아들 픽이잖아요. 사실상 터틀이.
네.
시계 저관여자인 사람들은 잘 안 고르는 시계인데 제가 저가 시계나 비교적 저렴한 시계를 살 때는 제가 소비로 살짝 스트레스 푸는 <laughs> 경향이 있어가지고.
음, 일단 뭐라도 사야겠다.
그죠. 근데 킹터틀 같은 경우는 병행으로 사면 한 사십만 원 한단 말이에요. 이 정도 iconic한 디자인에 세라믹 베젤 달고 사파이어 글라스까지 제대로 달아주는 다이버가 잘 없는데 확실히 이 시계는 가성비가 괜찮다고 생각해서 샀었어요. 좋긴 한데 이 X 딱지는 좀 떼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제가 항상 얘기하죠.
이 X랑 그 세이코 파이브의 슈퍼맨 빤스는 좀 없애야 하지 않나.
음, 백만 원대 세이코도 보면은 그러니까 위에 한정판이 있다 보니까 세라믹 안 넣어주고 이상하게 다운그레이드를 하는데 얘는 아낌없이 줬네.
그쵸.
어우, 잘 담기지도 않아요. 지금 반딱반딱거려서. 거기다가 이런 발상도 재밌는 것 같아요. 그 사이클롭스를 데이데이트 전체를 덮어버리겠다는.
맞아요. 사실상 그런 디자인이 잘 없으니까.
네.
이 워치 롤은 좀 스댕스댕하네요. 쎄쎄하네. 심지어 two link다. 링크가 두 개네요.
제가 같은 시계 좀 여러 개 사는 병이 있어가지고요.
음, 확실히 있네. 쌍마린, 쌍링크. 어디에 매력을 느껴서 구매하게 되셨어요?
사실 어벤져는 이제 제 첫 GMT 시계인데 GMT 시계가 잘 없잖아요, 사실상. GMT 시계를 하나 사고 싶은데 좀 괜찮은 걸 찾다 보니 이걸 샀고요. 그리고 GMT complication이 들어가면 확실히 두께가 두꺼워지는데 이 시계 같은 경우는 십삼 밀리미터를 안 넘어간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착용감이 나쁘지 않아요.
거의 손목에 넓적하게 붙어있는 느낌이죠?
그리고 이 시계는 좀 브라이틀링이 날개 떼고 원가 절감하기 전의 버전이라 시계도 나쁘지 않은데 전반적으로 나름대로의 투러치스러움도 있다.
이전에. 옛날엔 브라이틀링이 진짜 아낌없이, 모든 모델에 아낌없이 줬고, 그 다음에 또 남성스러움도 듬뿍 담고 있었죠.
그죠. 옛날 그래서 그 시절 브라이틀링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시계라고 생각하고.
또 bracelet이 참 매력적이잖아요.
그쵸.
사선으로 되어 있는 bracelet. 이게 옛날에 되게 저도 로망이 있었거든요.
맞아요.
이런 사선 bracelet? 어, 특이하면서도 되게 마초적이다.
그 마트 같은 데서 보면은 아저씨들 브라이틀링 많이 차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에스컬레이터 반대편에서 보면은 아저씨들 에스컬레이터 위에 슥 하고 손 올려놓으면 사선 bracelet 보면 아, 저 아저씨 브라이틀링 찼구나 하고 딱 한눈에 알아볼 수 있거든요.
음.
스포츠워치에 지금 로만 인덱스를 썼잖아요.
네.
사실상 되게 안 어울리는 조합이란 말이에요.
네.
데이트저스트 이런 거 빼고는 안 쓰잖아요, 이런 조합을.
음.
진짜 오지게 안 팔리더라고요.
<laughs> 아, 판매를 해봤어요?
시도를 해봤어요.
원하시는 가격 있어요?
저는 한 백만 원 정도 생각하는데
백만 원? 백만 원 생각 있으신 분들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솔직히 비싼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얘는 좀 더 둥글둥글한 느낌이 있고 반면 얘는 좀 더 샤프한, 태그한테 인수된 뒤로는 얘네가 자칭 아방가르드 이런 느낌을 추구하잖아요.
음.
그걸 좀 제일 잘 보여주는 게 링크라고 생각해서 링크를 샀었어요.
쌍마린남의 팁, 구형 명작을 돌아보자. 중고거래를 애용하자.